네, 안녕하세요. 네, 김태진 토익스쿨입니다. 오늘은 동사 찾기 훈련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동사 찾기에서는 동사 찾기를 방해하는 수식어에 주의를 하자는 겁니다. 어, 파트 오 문제를 풀 때에는 완전한 문장으로 출제가 됩니다. 우리가 주의사항으로는 주어와 동사가 항상 붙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주어와 동사 사이가 떨어져 있어도 뼈대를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토익 포인트 원에서는 우리가 단수명사는 단수동사를, 복수명사는 복수동사를 취해야 한다. 이 단수동사 is 앞에 주어로는 뭐가 와야 하냐면 단수 주어, 가산 단수, 불가산 명사, 명사절 접속사, 그리고 투부정사, 또 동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단수동사 is나 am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어, 복수주어, 가산복수명사가 주어로 올 때는 복수동사 are처럼 이렇게 동사의 수일치가 어, 이루어져야 돼요. 어, 토익 포인트 두 번째에서는 우리 수식어구는 동사의 수에 영향을 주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식어구를 주어와 동사 사이에 오게 되는데, 이 수식어구라는 게 뭐냐면 음, 이렇게 전치사, 명사, 이 전명구라고 하죠. 그리고 분사 아시나요? 동사 뒤에 ing가 오거나 음, 동사 뒤에 ed가 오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고요. 또 동격이 있죠. 동격. 뭐 예를 들어 김태진이라고 하면 그 김태진이 어, the plant manager, 공장 관리자다 이렇게 어, 표현할 수 있는 것과, 그리고 형용사 접속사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명사, 이 선행사라는 명사를 뒤에서 접속사가 하나의 절로 수식하는 구조를 말합니다. 어, 예문을 좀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 자주 나온 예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에 뭐가 오냐면 전치사구라는 게 와요. 아래 예문을 보면 we라는 주어가 있고요.
여기 동사 아, delighted라는 동사가 있죠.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에는 전치사구가 오기 때문에 at에 가로 열어서 press까지 가로 닫으면 이걸 우리가 수식어라고 하고요. we라는 주어가 이렇게 동사 are랑 이렇게 수일치가 되는 거죠. we are라고 해야 하는데 we is라고는 할 수가 없겠죠. 두 번째에서는요. 주어와 동사 사이에 분사구가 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anybody라는 주어가 오게 되고 ordering에 가로 열고 supplies에 가로 닫고 동사 has to receive가 되겠죠. anybody나 anyone 같은 경우는 단수이므로 어, 단수 주어 뒤에는 have가 아니라 이렇게 has를 써야 합니다. 만약에 보기에 have가 오게 되면 그 문장은 동사는 틀렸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이제 주어와 동사 사이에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오게 되는데요. 어, the delegate, 대표자가 who에 가로 열고요. job fair에 가로 닫으면 바로 여기가 동사 자리가 되겠죠. 주어라는 단수 주어죠. 대표자라는 거요. 그리고 과거 시제 were가 아니라 was를 쓰게 되는 거죠. 만약에 보기에 이렇게 뭐 잘 못 쓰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어, 힘들게 were가 하면 was를 선택해야 하면 되겠죠. 자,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어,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음, 십 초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십 초 동안 멈춰놨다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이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되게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보기를 먼저 읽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보기를 쭉 먼저 읽는 것이 아니라 순서가 이걸 보는 순서가 아니라 보기 A, B, C, D를 먼저 보는 거예요. 이 보기를 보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 다시 보면 어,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보기를 먼저 본다. 그래서 보기를 본 상태에서 이게 무슨 문제인지를 바라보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자, 음, 자, 여기에서 이제 주어 뒤에는 동사 자리입니다. 주어 뒤에는 동사 자리죠. 보기에 동사 자리를 선택해야 하는데 좀 문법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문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문법은 뭐냐면 어, 본동사와 준동사의 차이점을 알아보는 건데요. 주어 뒤에는 동사 자리가 오게 돼요. 그래서 동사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본동사라고 해요. 정동사라고 하는데 일명 시제동사가 이 본동사에 해당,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준동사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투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말합니다. 이 준동사는 주어 뒤에 동사 자리에 올 수가 없죠. 다시 말해서 이렇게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으면 이 동사의 빈칸을 친단 말이에요, 출제자가. 그러면 이 동사에 이 준동사 이 네 가지는 이 동사 자리에 올 수가 없죠. 가끔씩 이 과거분사가 과거 시제로 쓰일 때는 쓸 수가 있겠죠. 그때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어, 문제를 풀어보니까 정답은 D번이었습니다. 왜 D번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A, B, C는 여러분들이 준동사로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이 보기 세 가지는 본동사가 아니라 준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all coffee가 주어고 빈칸이 바로 동사 자리고요. Its second location이 바로 목적어라는 거죠. 가로 열고 가로 닫으면 되겠죠. 그래서 본동사는 시제부사 동사, 아니, 시제동사다라고 생각하시고 정답 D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여러분 잠시 정리했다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살펴볼까요? 음, 먼저 the serving staff가 주어고요. at에 가로 열고 bistro에 가로 닫으시면 됩니다. 이게 주어 자리고요. 빈칸이 바로 동사 자리입니다. 자, 우리 배웠죠? 준동사와 본동사의 차이점을 구별하는 거. 자, 한번 문제 풀러 가볼까요?
어, 특히 이제 이 주어 동사 자리에, 동사 자리에 이 동사를 물어본 문제에서 특히 이 기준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점을 알아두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어와 동사를 해석을 잘해야 돼요. 주체가 뭐고 동사가 뭔지를 파악하셔야겠죠. 그래서 주어가 능동으로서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되면 그걸 우리가 능동태라고 하고요. 주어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주체가 할 수 없고 누군가에 의해서 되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수동태로 쓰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삼형식의 능동과 수동태를 대표적으로 예를 드는데요. 능동태일 때는 주어 타동사 뒤에 목적어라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 정답 선택이 결정이 되고요. 어, 이 수동태 만드는 법은 이 목적어가 어, 주어로 가게 돼요. 이렇게 주어 어, be 피피가 되고 by 행위 주체, 주어가 이렇게 by 행위 주체로 목적격 자리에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능동일 때는 뒤에 목적어가 오게 되고 수동태일 때는 be 피피 뒤에 by 행위 주체가 온다. 이 by라는 게 전치사로 뭐뭐에 의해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우리가 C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 serving staff. 음, 스태프는 이제 staff는 단복수가 다 됩니다. 어, 그죠? 음, 이 train은 왜 안 되냐? 능동이죠, 능동. training은 준동사라서 안 되고, 이 training도 그죠? 능동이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직원은 교육을 받는다. 응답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라는 거죠. 불만사항에 대해서 정답은 C였습니다. 그러니까 능동과 수동은 좀 해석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 가볼까요? 자, 멈췄다가 한번 풀어보세요. 네, 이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ricot cinema 이렇게 나왔죠? 시네마가 고유명사 주어입니다. 빈칸이 동사 자리고요. 네, 다시 해야겠네요. 어, 이 빈칸이 동사 자리입니다. 그죠? 음. 일단 준동사 A번 탈락시키시고 그 다음에 D번도 준동사죠.
어, cinema라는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are는 되지 않고 is로 어, 우리가 수정해 줘야 할 것 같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 next week라는 미래시도 보이니까 정답은 C번이 될 것 같네요. 네, 정답 C가 되겠습니다. 시네마가 미래시에 제공하게 될 거라는 거죠. 무료의 soft drink, 음료수죠. 음료수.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주어와 동사, 수식어구까지 잡는 훈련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